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 분 메시지 십자가와 제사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창세기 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는 아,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아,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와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취하여 번제로 단을 드렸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인간의 본질은 혼돈과 공허와 암흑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매 순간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아, 또다시 혼돈과 공허와 암흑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원점에서 새 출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홍수가 그 세상을 덮었을 때 아, 방주에서는 하늘만 볼 수 있었습니다. 아, 모든 창문은 그 하늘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세상의 그 어떠한 대상도 그 노아 방주에서는 아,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았고, 그래서 그 사람 마음에는 하나님만 존재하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일 년 십 일 만에 땅에 발을 딛고 아, 그 노아가 처음 한 일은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아, 여기서 제사는 하나님과의 최초의 그 원형적인 관계, 그것을 아, 허물어지지 않도록 아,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 땅에서 하는 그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아, 땅에서 살면서 사람들은 이 세상에 마음을 두게 되고, 아, 세상에서 아, 자신의 생명의 근거를 찾게 됩니다. 아, 이는 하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두기를 싫어하는 악한 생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육체적 체질, 체질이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매 순간 그 육체의 성향을 제사로 태워버리고 어, 순수한 그 마음의 그 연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제사였습니다. 아, 이것이 성전 생활이고 또 신약에 와서는 십자가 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문제점은 하나님과의 원형적 관계를 상실하고 자본주의 대열에서 탈락하지 않으려고 세상 질서를 따라간 것입니다. 제사하는 마음을 상실하였고 십자가 생활을 상실하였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을 멀리하고 하나님과의 원형적 관계를 회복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라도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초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온유의 멍에를 배우고 익혀서 영원한 생명, 마음의 안식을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